전술 바꿨어. 이거 전술 짜준 친구겠네.
참 오실 수 있나요 혹시? 예.
들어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뭐야, 곽튜브 아니었나? 예, 곽튜브예요 이 사람도.
이거 곽튜브인데요?
곽튜브죠. 저도 반갑습니다.
응.
주영님, 주영님 거 포메이션 제가 쓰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제 거 어떤지 한번 좀 평가 한번 가능한가요?
네네네네. 네. 이거요?
예.
어 근데 이거 제 전술 아닌데?
어? 믹슈님이 니 거라고 해서 준 건데?
아 이거 근데 조금 옛날 거다.
아이, 최신 거라며!
너 이걸로 잘 찍었잖아. 아니 근데 그거만 말해요. 찍었어 못 찍었어?
잘 찍었지.
그러면 이게 어떻게 맞는 전술인 거야.
그건 그렇긴 하네요.
이거 약점 있나요 혹시 이거?
이거의 약점이에요. 근데 이걸로 그 사이드라인 따라가기 키세요?
안 껴.
안 켜요.
아 이거 근데 원래 사이드라인 따라가기 키려고 만든 전술이거든요 이거.
아 진짜? 그거 안 키면 어떻게 되는데?
에, 에. 뭐 안 켜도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사실 최적으로 쓰는 느낌은 아니죠.
아 최적화는 안 돼 있다.
에, 에.
어.
아 맞네. 근데 잠만, 이 사람 사기꾼이었잖아.
왜 뭐가 사기꾼이야?
아니 울산 저 그거 당신 거 샀다가 개 안 좋아갖고 바로 팔았어요. 근데 내가 팔자마자 또 귀신같이 올라갔어 울산.
이거 아니 근데 다시 떨어졌어. 지금 하한가야. 삼십사 조야.
어 아닌데 내, 나 이 가격에 팔았는데?
하한가. 삼십사 조에?
에, 에.
봐봐 이제 못 팔아. 지금 안 사잖아 사람들.
아 그런가? 그 다음에 또 장, 당신한테 또 사기 먹은 게 이거 후이코스타. 아니 이거 당신 붙여줬는데, 아니 우리 감동은 있었는데, 아,
와, 이 감동을 잊었다고?
아 이 개쓰레기다. 아니 잠깐만.
아니, 아니 쓰레기가 아니고.
아니 이게 내가 강화를 붙여준 거지 무슨 사기를 당해.
아 근데 이거 진짜 저 진짜 파느라 진짜 힘들었어요. 한 세 달 동안 안 팔려가지고.
아 팔았어 결국에?
근데 어제 팔았어요 이거를.
아 어제.
아, 어제. 네.
근데 그건 있다. 지금 패키지가 마지막 빠찡코에서 그 쌈뽕이 안 떠.
저 이,
너, 너 거 비피만 뜰 수도 있어. 그건 괜찮아?
아 좀 재미없게 아까처럼.
어 아까처럼. 근데 재미는 없는데 안정적으로 이득을 볼 수 있지.
음.
준혁아 오늘 두치형 스타대회 광탈했어. 너 조심해.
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 준혁이 본캐 어, 오늘 한번 제대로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장 혹시 대회에서 광탈해본 적 있어?
대회에서요?
어.
아 저는 근데 거의 없죠. 근데 피파 대회도 광탈.
당신 이번에 에프씨 프로 마스터즈 우승 못했잖아.
어휴.
그거랑 똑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하면 돼. 그 부분은 건들지 않았으면 좋겠다.
어휴.
알겠지?
와, 이 세계 대회랑 <laughs> 비제이 칠 티어 그것도 프로게이머 대회도 아니고 칠 티어 스타 대회랑 이거를 같은 급 선상에 놓는다고?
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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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낌의 대회야 나한테는.
아니 근데 이분은 피파 대회도 광탈해, 스타 대회도 광탈해.
그게 뭔 씹소리야. 이 티어 대회 준우승을 했는데 정준옥이랑.
아니 근데 당 아니 막상 당신 제일 크게 여는 푸드컵 푸챔스 다 광탈이잖아요. 아니 그게 진짜지 사실. 그러니까 약간 맨날 그 잠잠바리 대회만 먹고 항상 좀 중요한 경기 때 좀 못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뿌꾸님이.
잠잠반.
아 보여줄게요 이번에 푸드컵.
아, 어우, 다, 다
푸드컵이요?
예,
있네.
알겠습니다.
이번 푸드컵은 달라요.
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.
이번 메타가 저의 메타예요. 지금 승률도 존나 좋고.
지금 메타 뭐 어떤 메타로 생각하시는데?
크로스 메타.
오 그건 먼저.
이 새끼가 날 X. 여러분 오백만 원 빠친구 하면 우리가 한 칠백 배를 기본으로 먹는다 생각하고, 여기서 잘 뜨면은 팔백 배, 조금 더 잘 뜨면 구백 배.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목표를 조금 더 크게 한번 잡아보려고 해.
죽인다. 천백.
예, 저는 진짜 천 배.
천 배요?
오십조.
<clears throat> 자, 이제부터 여러분들 준혁이 본캐에서 한번 사건 사고 좀 낼게요.
그럼 그럴 수 있죠.
준혁이 본캐에서 재미난, 오케이! 그렇지.
본인 바보인 거 인정하시는 건가요?
네, 전 아까 바보였어가지고.
아.
자, 이제 그 정도 오케이. 야, 에스에스 많이 나오잖아.
오, 뭐야?
솔직히 이거 여러분 억센 아니라.
어, 근데 진짜 잘 뜬다.
오, 진짜 뭐야?
아, 아니네. 아,
아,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게 오!
오!
와!
오!
뭐야?
뭐야 이거?
진짜 잘 뜨는데? 일 등 먹으면 끝.
제발.
일 등 먹으면 끝.
왜요?
지금 보면은 되게 붙어있어 다.
어?
아.
얘만 빼고 지금 다 붙어있어.
어? 얘도 그러면? 그 아래? 에스에스 아래? 바로 아래?
여기?
네.
여기?
아니 아니 그 아래. 그 왼쪽. 오!
와! 야, 그러니까 너는 준혁아 제발 아가리를 좀 해야 돼.
야.
왜냐하면 엉아가 네 거를 잘해주려고 여기에 앉아있는 사람이지 네 거를 망치려고 있는 사람이 아닌데.
음.
잠깐만, 에스에스에스 이 안에 뭔가 숨어있을 것 같잖아, 그지? 이 안에 살짝 비껴쳐봐. 살짝 비껴쳐봐. 나쁘지 않지.
그
아, 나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다 인정.
에스에스. 어...
이제 어떻게 돌아가는 시스템 알겠지?
이 라인에 분명히 어딘가 숨어있는데 정통파.
야, 저거 보이는데 저거.
살짝 비껴쳐봐. S.
<laughs> 정통파로 가라니까 왜 이렇게 계속 비껴치는 거야 이 사람. 아니, 왜 이러는 거예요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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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 거에 낚이면 안 된다니까 임마. 저기 안 나와.
아, 안 나오나?
없어.
어.
여긴가? 아니잖아 이 새끼야. 내 말 끝까지 믿어야 이 새끼가.
아니 아직 하나 남았잖아. 아직 하나 남았잖아.
아.
왜는 왜 이렇게 주인 말을 안 들어주는 거야? 아니니까!
아이 진짜 비껴쳐야 되나 내가 진짜.
네가 원하는데 여기야?
맞아 맞아 맞아.
왠지 느낌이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?
대각선의 법칙? 아 진짜 거긴 진짜 누가 봐도 아니었는데 와.
알았어 주인이, 그럼 여기 누를게요.
네.
거긴 아니지.
아 진짜.
아니 진짜 씨, 내가 여기 하라고 했잖아 아까부터. 아니 진짜 씨.
아 근데 주인 그게 아니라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, 그
아니 내가 아까부터 저기 하라니까. 아니 몇 번을 졌을 거야.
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아 두 개 먹었어요.
와.
근데 주인님, 어 잠깐만.
십자가 뭐야?
그니까 님 얘기로는 지금 여길 클릭하라는 거잖아.
맞습니다.
비껴치기.
와우!
그니까 님아 제발 그 강을 건너지 마오. 예?
아니요 근데 저는 당신이 비껴칠 걸 알고 있었어요. <laughs> 이 사람이 난 내 말을 안 믿을 것 같았어.
아, 제 비껴치기가 통한다니까요.
그러니까 나 이 사람 내 말을 안 믿을 것 같았어.
팔십일 개 남았는데.
야, 아직도 많이 남았어.
오!
근데 벌써 삼십, 거의 삼십 개 먹었잖아.
와 미쳤다.
진짜 말이 안 되는 거야, 이거는.
어?
아, 너 앉아 그냥.
아니 이거는 근데 마지막까지 가야지 어차피.
너 앉아. 어? 아니, 아빠에서 먹었는데 뭘 말해? 아니 여러분 이거 억까 아니야?
와, 뭐야?
아빠에서 먹었는데 뭘 말해?
와, 이 형 진짜 취향 맞다.
아빠에서 먹었는데.
와. 끝까지 저 할.
비껴치기!
오, 그래도 이등
아,
어, 오늘 비켜치기 오늘 나쁘지 않은데?
먹네.
나쁘지 않아.
예, 이거 타율이 있다니까요.
오.
비껴치기가.
어허.
아, 이걸 왜 개무시하는지 모르겠어. 비껴치기가 이게 한 번 있는데 뭔가 개가 될 거, 그러니까 얘인 거 같으면 옆으로 가야 된다니까.
가운데에서 먹지도 못하면서 가운데 고집 개심하네.
오!
오.
인정.
자, 자, 주인님. 그 다음 마지막 한 번 더 보상 선택 됐습니다. 이제 이제 다
이거 오케이 오케이
이제부터 축구로 하면 돼. 이제 축구로 하면 돼 이제.
세팅됐어요. 이제
오케이.
주인 얼마 전에
여기다. 아, 제가 말했죠.
그러니까 계속.
당신의 촉에서 비껴쳐야 된다니까.
아, 비켜치기.
항상 그래. 원래 인생이 끝.
어?
와우.
아니 근데 끝 아니고 계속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떻게 해야 돼?
이거?
한번.
끝내야지 이제. <laughs> 끝내는 게 맞아. 아니 아, 아빠에서 먹으면 그냥 무조건 끝내는 게 맞아.
아니 근데 근데 잠시만요. 근데 이분의 제인데? 아니 잠시만. 아니 아빠에서 이거 못 먹는 거 이거 제이잖아 이분.
아 그래요?
예.
야 나도 잘하는 사람인데 내가 이런 취급받는 거 존나 너무 슬프다. 진짜 미안한데 아직도 너가 의심되거든.
와 씨. 아니 증명을 지금 그냥 날아갈 때까지 보내는 거 아니야 이거는.
아 이 새끼 진짜 이 새끼.
애초부터 증명이 없어 이거.
아니 이번에 만약에 증명하잖아? 그럼 나 진짜 인정할게.
아 진짜 인정한다. 어 진짜 이분 되게 믿음이 없으시네 지금.
야 나 딱 얘기할게. 나 화장실 갔다 올 건데 갔다 와도 이거 하고 있을 것 같아. 갔다 와볼게.
에이 설마.
갔어?
화장실 갔다.
갔어?
어?
바로 먹었잖아.
뭐야?
저 사람이 없으면 주인분 바로 먹는다니까요.
문 잠가. <laughs> 저 사람 못 들어오면 문 잠가.
봐!
이 사람 아빠 홈에서 먹고 저기 두 번째에서도 먹었는데요?
야 뭐지? 나 잠깐만. 오늘은 안 죽어.
<laughs> 와 뭐야?
야 오늘은 죽을 수가 없다.
두 개를 먹었다고요?
야 오늘 죽을 수가 없어.
야 여기 여기 가장 그거에서 두 개 먹었어요.
어 저 두 개 먹었어.
한 번 더 해보시면 안 돼? 저 못 봐가지고. 화장실 갔다 와서 못 봤어요. 어떻게 된 사건이야?
두 개를 먹었는데 아빠 엄마를 다 먹었는데 더블을 먹었는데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.
예? 아 못 봐가지고 어떻게 된 건데? 그러니까 진짜는 못 이기는 법이야.
아이따마 파브레가스 사님 삼일 개 감사합니다.
알았어?
어?
저거
진짜는 진짜는 못 이기는 법이야.
야구석인데 안경제비 내보내라.
알겠어. 근데 이거 가야 돼. 아,
아, 가야 돼.
이건 가야 돼.
이건 가야 돼.
계속 드세요.
이건 가야 돼.
네, 계속.
어 이건 가야 돼.
이건 가야 된다. 아 저거 아빠에서 계속 뜨는데?
이건 가야 돼.
어 저기서도 가야 돼. 아 지금 많이 많이 나왔잖아.
어? 와, 이 사람 뭐야 미쳤다. 어
아 그래도 가야 돼.
진짜는 아 가긴 해야죠.
그래도 가야 돼.
갈 거야.
근데 이 사람 뭐야 진짜
어.
가야 돼, 가야 돼.
오늘.
뭐 원희 형이야 뭐야. 야 근데 욕심난다 이러니까 여기서 그냥 먹으면 끝나거든?
와 근데 여기서 에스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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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원트해?
아 진짜 트리플 먹으면 끝나거든. 솔직히 이거 욕심 좀 나긴 한다. 트리플이.
잭팟이 여기서? 와! 잭팟!
나가! 당신을
드디어
와!
인정하겠습니다.
드디어 여러분들 드디어 인정받았습니다.
당신은
와!
와
오늘 이 자리에 왕이십니다.
오케이 인정. 수고해라. 수고해라.
존나 멋있다.
와 근데 지렸다.
야, 저 사람, 야, 저 사람 뭐야? 존나 멋있다.
와!
어, 나 지금까지 본 사람 중에 고트였어.
와.
야,
와.
인정.
따다닥 먹고 끝냈어. 솔직히 내가 만약에 쌈뽕 뽑아내잖아. 그러면 모든 게 종결이야.
쌉 인정.
아,
아, 근데 쌈뽕이라는 뭐 그, 그 상자가 또 따로 있는 거예요?
그치?
예, 예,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
뽑아야 돼.
아,
봐봐, 봐봐. 우리가 진짜 메인, 그러니까 다른 거 솔직히 잔발이고 우리가 메인으로 생각하는 팩이 뭐냐면, 자, 이거야.
네, 네.
이 여섯 개에서 만약에 네가 위에 확률로 이거 나오잖아. 이 쌈뽕이라고 들어간 이름? 이거 나오면 진짜 장난 아니야.
아.
봐봐.
어, 근데 여섯 개면 솔직히 저거 좀 많이 뜰만한데.
자, 준혁이 거 일단 여러분들, 예, 요거부터 A팩부터 한번 원투펀치로 쪼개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습니다.
아, 요거는 조금 잔바리 팩이네요.
예, 잔바리들은 그냥 쫙 보내주고. 자, 우리 준혁이가 잔바리들은 일단은 이렇게 나온다는 걸 알아야
엘비.
그러니까 A니까 그래.
저 팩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히 높아질 수 있거든.
맞아.
금카지만 이렇게 싼 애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.
그렇지.
아, 이게 A 보상이구나.
예.
와, 확실히 조금 아쉽다, A는.
어. 원래 빠친코는 저 상자나 보고 아는 거야.
예. 그러니까 요거는 어쩔 수 없다는 걸 본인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. 그래야 진짜 저 팩에 대한 기대감이 더 높아지니까.
초팔 소체크.
네.
소체크 오, 칠백칠십억.
네, 맞습니다. 이게 칠백, 이거는 어쩔 수 없는 점이니까.
야, 딱 요 정도 사이즈구나.
예, 맞습니다.
음.
예.
여기서 그냥 진짜 그냥 하나만 유티 막 호날두, 호돈 막 이런 공격 뜨면 되는데. 유티다.
어? 독일.
독일.
독일의 공미! 어, 독공이면 잠깐만!
괴체. 괴체. 괴체.
오.
아, 삼천억. 그래. 원래 아까 A팩이 칠백억이었잖아.
잘 떴다. 잘 떴다.
네네네.
근데 이번에 삼천억짜리가 나온 거 보면은 확실히 이렇게 묶어서 깠을
어?
오빠 잘 뜬 거야.
때 그런 한 방이 있다.
그렇네. 아, 차라리 아까도 묶어서 갈 걸 그랬다.
예, 아, 근데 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지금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.
아, 그런가? 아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상자 파티!
이것, 이것도, 아, 이것도 쌈뽕이 뜰 수가 있구나.
여기서 진짜 운 좋으면 쌈뽕 오월 유티 삼십오.
저 유티야, 유티, 유티. 유티가 좋아.
유티 금카구나.
네, 뭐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
저도 개 좋아 진짜.
맞네.
일단 맛 한번 살짝 볼게요. 칠카 확정. 요거 하나당 이조.
나쁘지 않아.
잘 뜨면 사조.
그치?
음, 오케이, 오케이.
비피만 아니면 돼. 이렇게 비피만 아니면
이 두 개. 원래는 비피예요. 근데 한번 주인님이 한번 눌러보시래요. 계속 그렇게 의심하는 눈빛을 저한테 보내시는 건 제가 불편해서 주인님 한번 해보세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돼. 비피가 진짜 많이 뜨긴 하는데.
자, 주인님, 예.
오케이, 인정. 오케이.
어떻게 그러면 진짜 저 큰형한테 한번 맡겨볼까요?
그럴까요?
예, 큰형 한번 가보시죠.
가시죠.
이거 유티 뜨면 그냥 끝나는 거야. 더 이상 뭐 원하지 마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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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거 뜨면 그냥 끝, 끝이야.
오케이, 오케이.
뒷말 하지 마.
오케이.
가.
자,
자, 여기서 유티 한번 야!
자, 제가 아까 칠카백 장난 아니죠?
잠깐 그만해.
뭐 데칼코마니 <laughs> 치고 있어.
인정.
다 골라야 돼.
다 여기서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제발 우리 준혁이 한 번만 좋은 거 주세요.
당장.
비피 여섯 개 뜨면 저희 나락갑니다.
어휴.
아, 아까 이 웅- 웅장한 부금 좀 별로였는데.
첫 장.
나가, 나가, 나가.
어, 과감하게?
과감하게 나가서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. 처음부터 시작해. 가자.
아, 아까 이 웅장한 부금 별로였다고 분명 말했는데.
쌈뽕 한번 클릭해주고 깨끗하게 뒤로 가서 다시 가자.
어. 자, 여기서 야!
오, 쌈뽕! 어! 어, 난 여기까지.
오케이! 보여줄게. 주인 원하는 게 솔직히 뭐예요 진짜? 이거? 저니맨? 아니면 유티?
아, 원하는 거요?
네.
저는 유티요.
아, 유티를 원하신다?
개인적으로 유티 호돈이나 호, 나일도 쓰고 싶어요.
자, 일단 기본적으로 비피만 여섯 개 들면 진짜 개노잼이거든요? 비피 빼고 나머지 한 장. 일단 첫 장 할게. 너 어차피 두 개 깔고 하니까 처음 거 먼저 봐.
잠깐만.
근데 주인분 깨달았어요. 깨달았어. 아까 자꾸 나갔다 오니까 이게 리셋돼 이게.
확!
다 나가. 다 나가. 다 나가. 와, 이 사람들 진짜 사기꾼들이다. 와, 나 진짜 여기 사짜 방송이야. 와, 나 진짜로. 와, 아까 무슨 뭐 발바닥이 뭐 어쩌고 저쩌고 할 때 내가 알아봤어. 와.
답답하면 네가 까던가 보여줘!
그래! 답답해서 내가 깐다!
주인이 직접 쌈뽕을!
지금 가자! 오케이, 일단은 솔직히 비피는 일단 아니야.
오, 이거 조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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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 오, 이거 재밌다. 이거 재밌는 거다.
일단 난 피파는, 비피는 아니야.
와, 처음으로 뭐야, 주인 잘한다.
어, 어, 나 처음 봤어 이거 진짜. 오.
지금 설마!
자, 와!
아니 그러니까 나처럼 하나씩은 딴 거 뽑아주셨어야죠.
아 근데 아 근데 근데 주인분 그거 아세요?
어떤 거요?
저 하나 있어. 저 유티 칠까.
저걸로 삼 조 넘길 수 있어요?
아, 근데 죄송한데 저희가 저희가 님한테 왜 혼나야 되는지 모르겠는 게,
주인분. 네, 진짜.
네네네.
죄송한데 얘는 얘한테 질 것 같은데요?
진짜 개따여요 진짜.
무슨 소리세요 또 갑자기.
아, 그냥 제 느낌상 그래서요.
진짜야, 저도 그래요.
저 일단 저 두 장 깐 거 제가 마무리 지을게. 제 거는 제 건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, 일단 일단 해보세요.
마무리 짓겠습니다.
일단 해보세요.
예예예 예, 예. 제가 두 개입니다.
우와, 왜 이렇게 높아?
삼 조. 삼 조.
좋아! <laughs>
저기요, 저한테 당장 사과하세요.
와, 와 진짜 해줬다. 근데 이거 진짜 해줬다.
진짜 제가 당신한테 왜 씨씨 금카팩한테 맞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서요. 자, 엄마, 큰형이 한번 보여주세요.
오케이.
어, 근데 이거 인정. 와, 근데 이 사람 계획이 다 있었구나.
오, 잠깐만.
역시.
실조가 잘 뜬 건데요.
주인분 첫 장 기대하지 마세요. 첫 장은 원래 제물로 던지는 거야. 쭉 던져. 똑같아. 삼 조 그 다음 장.
이거 나갔다
어.
근데 음 아니야 아니야.
내가 나갔다가 내가 잘 됐어.
나가는 거 진짜 진짜 아니야.
나가야 돼, 나가야 된다니까.
나가는 거 큰일 나. 나가면 큰일 나.
아니 아니야, 제발 나가야 돼 동생.
라인 가. 라인 가는 게 맞아. 라인 가자. 눌러.
와. 이거 느낌 있네.
오, 잠깐만, 나 칠 조 먹었어. 처음으로 왔어요 칠 조.
지금이다!
오, 크다. 왜 이렇게 커?
삼 조.
아, 삼십 조 아니고 삼 조구나.
나도.
하지만 나에게는 한 장이 더 있지.
저기 못 이긴다니까. 비피 못 이겨 이거 진짜.
잠깐만, 이거 씨씨 마테우스 냄새가.
가자. 제발 안 돼? 국기.
어? 드록바?
잠깐만, 이거 이거 로비킨 아니야?
로비킨, 로비킨, 로비킨.
이조 삼천억짜리?
아니, 저 국기도 모르시면 어떡해요?
아, 코트디부아르 아니었어요?
네?
아니에요.
아니에요.
아일랜드인데 아일랜드.
네.
잠깐만, 제가 이거 이겨볼게요.
근데 이게
잠시만요. 예, 제가 이걸로 이겨 이겨볼게요. 제가 요 팩 하나 제가 뽑은 거거든요. 이걸로 이겨볼게요. 잠시만요.
음.
기다리봐. 내가 여기서 하나 보여줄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. 샤, 섞어주고 바로 땡기는 거야.
와, 부금 없이.
칠십 따줄게. 씨씨 칠십.
쿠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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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.
프랑스 스트라이커!
프랑스 스트라이커 캐리 퍼킹 벤제마 얼만데 앙리리.
아니, 이조 오천억. 야, 근데 개잘 뜬 거야, 근데 솔직히 진짜.
따긴 뭘 따요?
예?
뭐 딴다면서요?
저 칠조 나왔는데요?
네?
칠조.
그럼 인정해야지.
아, 그게 아니고 씨씨 못 딴다면서요? 따긴 뭘 따요?
아니 이거 잘 떴어요. 이거 잘 팔려가지고.
어, 바로 팔면 되겠다, 저거.
일 점 사조보다 낫잖아.
아, 어.
아까 일 점 사조 나온 팩이니까.
어, 오케이. 아, 아, 그 팩이었어요?
어, 일 점 사조 팩이야, 이거.
아, 그건 맞네요.
예예예. 예,
오케이, 오케이.
잘 뜬 거야, 근데 진짜.
어. 잠깐만, 우리 죄송한데 혹시 지금 총 얼마 나왔는지 난 준혁이가 제일 궁금해할 것 같거든.
맞아.
그러니까 얼마 나왔어요, 저희?
칠백팔십칠 배.
와, 거의 팔백 배 나왔네.
아 근데 아직 몇 개 남았어 개수.
잘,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럼 거의 한 팔백 배 먹은 거야. 왜냐면 우리가 그거 남았잖아.
왜, 뭐, 뭐가 남았어요? 아, 아,
이거 이거 지렁이 남았잖아 이거.
몇 개 아직 안 깐 게 있으니까. 그치?
맞네.
팔백 배 먹은 거야. 잘 떴어.
어, 근데 이분 오늘 좀 잘 까셨다.
진짜 잘 뜬 거야.
로비킨도 고점입니다. 어 잠깐만, 로비킨이요.